안녕하십니까. 미르치과병원 보철과 전문의 문병준 원장입니다. 지난번 정창길 원장님이 소개해준 라미네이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경우에 라미네이트를 할 수 있을까요? 블랙 트라이앵글, 왜소치, 파절치, 반점치, 변색치, 치아 사이 공간이 있는 경우 라미네이트로 수복할 수 있습니다. 블랙 트라이앵글은 잇몸 퇴축으로 치아 사이에 생기는 삼각형의 어두운 공간을 의미하는데 아래 앞니 두 개를 라미네이트로 수복해 공간 폐쇄를 했습니다. 왜소치는 작은 크기로 인해 외관상 비심미적인 경우가 많은데 마찬가지로 라미네이트로 정상적인 외형을 만들어줌으로써 심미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절단면이 파손된 치아를 파절치라 하는데 라미네이트로 재형성해서 파절 부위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하얀 점이나 누런 점 등 치아 표면에 생긴 반점 등도 라미네이트로 깔끔하게 가릴 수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누렇게 변색된 치아나 항생제 부작용으로 생긴 갈색 변색치 등도 라미네이트로 커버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 치아 세 개를 보시면 변색 및 형태가 망가진 것을 볼 수 있고 마찬가지로 라미네이트로 형태 및 색상까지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 사이의 공간 폐쇄는 라미네이트의 대표적인 수복예 중 하나입니다. 공간 폐쇄 및 적절한 비율의 폭과 길이를 가진 심미적인 형태로 바로잡아줄 수 있습니다. 위쪽 치아뿐만 아니라 아래 앞니 사이의 공간도 형태 수정과 공간 폐쇄를 동시에 해줄 수 있습니다. 라미네이트는 다음과 같은 장점을 갖는데, 첫 번째로 레진 수복 치료에 비해 장기간 안정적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설측 치질의 보존, 교합의 안정성이 매우 뛰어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얇은 두께로 하방 치아의 색깔이 우러나와서 더 심미적인 것입니다. 먼저 레진 수복 치료는 라미네이트에 비해 초기 비용 절감은 가능하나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장기적으로 변색 및 탈락이 쉽게 발생하고 안정적이지 못합니다. 따라서 반복적인 레진 수복 치료는 치료 비용의 증가를 초래하지만 라미네이트는 레진 수복 치료에 비해 변색이나 착색, 탈락에 강하고 훨씬 더 안정적인 장점을 가집니다. 또한 혀 쪽은 치아 삭제를 하지 않기 때문에 위아래 앞니가 물리는 관계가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위아래 치아가 더 안정적으로 물릴 수 있고, 좌측 사진처럼 앞니 하나만 크라운으로 수복을 하는 경우 옆에 치아와 색깔을 맞추는 것이 힘들 뿐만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 신경치료를 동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라미네이트의 경우 두께가 얇기 때문에 내면의 치아 색깔이 우러나와서 훨씬 심미적이고 자연스럽고 과도한 치아 삭제를 피할 수 있습니다. 라미네이트 시술 시 치아 삭제량의 기준은 본래 치아의 형태가 아니라 최종 보철물의 형태에 의해 결정됩니다.
따라서 진단 과정에서 치아 삭제량을 예측하고 과도한 삭제에 의한 시림과 통증이 동반될 것으로 예상될 때는 라미네이트보다 신경치료와 크라운을 선택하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교정치료를 동반해야 더 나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우선 치료 시작 전에 몇 개의 치아를 치료 계획에 포함시켜야 되는지, 어느 부위를 삭제를 하고 삭제를 하지 않을지, 최소로 삭제를 할 건지 미리 진단 wax-up을 통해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치아 크기가 정상적이고 이 사이 공간만 있는 경우 교정치료만으로 해결할 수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 보다 나은 치료 결과를 위해 교정치료를 통해서 앞니 사이의 공간을 적절하게 분배해서 라미네이트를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앞니 두 개를 하방으로 집어넣고 공간을 줄여서 라미네이트로 수복할 치아의 형태를 더 심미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교정치료가 종료되고 라미네이트 수복 후 모습입니다. 앞니의 배열이 더 나아졌습니다. 진단 wax-up을 통해서 삭제할 부위와 삭제 안 할 부위를 체크해서 선택적 삭제로 불필요한 삭제를 막을 수 있습니다. 초록색 부위는 무삭제, 빨간색 부위는 삭제 부위를 나타냅니다. 치아 사이 공간이 있거나 왜소치, 치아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 치아를 삭제하지 않고 무삭제 라미네이트로 수복할 수 있습니다. 즉, 수복 후 치아가 두드러지게 튀어나오지 않고 덧붙여도 되는 경우 무삭제가 가능합니다. 사진처럼 아래 치아 사이에 공간이 있는 경우 삭제하지 않고 덧붙이는 형태로 이 사이 공간과 블랙 트라이앵글을 폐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왜소치를 무삭제로 할 수는 없으나 많은 경우 무삭제로 형태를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치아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로 무삭제 라미네이트가 가능합니다. 이 사이 공간이 있어서 일반적인 라미네이트 수복 시 정면에서 본 실제 치아 삭제량입니다. 절단면에서 본 실제 치아 삭제량입니다. 치아의 맨 바깥쪽 법랑질층에 국한된 삭제를 합니다. 임시 보철물의 모양입니다. 삭제된 표면의 오염과 시림 방지, 치아 이동 방지를 위해 장착합니다. 라미네이트 접착 후의 모습입니다. 라미네이트는 장기적인 수명을 위해 관리가 중요합니다. 너무 딱딱하거나 질긴 음식은 피하고 치아의 끝쪽에 충격이 가해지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특히 단단한 게장 같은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갈이가 있을 경우 가급적 이갈이 장치를 끼는 게 좋습니다. 이를 가는 동안 라미네이트가 파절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커피, 녹차, 흡연 등 착색이 되는 기호식품은 너무 많이 자주 섭취하시는 것은 피하고 주기적인 보철물 점검과 스케일링이 필요합니다. 특히 잇몸과 치아 경계 부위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 라인으로 표시된 잇몸과 치아 경계 부위에 잇솔질을 잘 해야 하는데요. 칫솔모를 경계 부위에 사십오 도로 위치시키고 좌우로 가볍게 진동하면서 밑으로 쓸어 내려 주시면 됩니다. 칫솔뿐만 아니라 치실을 사용해서 잇몸 안쪽까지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삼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치실을 잘라서 양손 중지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감고 십 센티미터 정도 남은 치실을 검지로 치실을 잡고 톱질하듯이 치아 사이를 통과해서 잇몸 안쪽으로도 치실이 들어가게 해주고 양쪽을 모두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라미네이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전방 치아는 전반적인 안모와 인상에 큰 영향을 줍니다. 심미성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치아의 형태와 색상뿐만 아니라 입술의 형태, 대칭성, 잇몸의 두께와 외형, 치아의 배열 등 고려해야 할 요소가 많습니다. 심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미백, 교정, 보철, 임플란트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으나 치료 전 정확한 진단과 평가를 통해 가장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